저런.
19세 여고생이셨으니 이제 파릇파릇한 20살 대학생 새내기인 건가요? 재수생인 건가요?
여러분, 트윕에 지금 문제가 좀 있나봐요. 좀만 기다려주세요. 트윕. 두 개 다 트윕에서 설정하는 건데 두 개 다 안 뜨는 거 보니까 트윕에 문제가 있나봐요. 잠시만 기다려봐요. 안녕. <laughs> 미안해. 먼저 온 손님이 나네. 미안해.
저는 퇴근 후에 다시 올게용. 림보 오빵 질빵하고 계셔요.
아, 알겠습니다. 덕구기님 감사합니다. 어이구, 나 이랬까봐지. 내가 거의 뭐 먼저 온 손님인데? 막 해보러 가시는 분들은 없나요? 해보러 가면 진짜 개고생인데.
뜬금없지만 림보님 방송 보고 핵쟁이 잡고 1등도 해보고 정말 감사합니다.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아우, 제가 감사하죠. 제가 감사하죠, 태모님. 뭐야, 오우씨, 뭐야 이거. 림보님 반응 속도 뭐임? 오, 어째 뭔가 싸운 거 난다 했더만 너였구나.
언제나 말하는 듯한 말이지만 이불 밖은 위험해, 림보님.
그렇죠. 이불 밖은 위험하죠. 저는 해보러 딱 한 번 가봤는데 그때 다짐했습니다. 다시는 가지 않겠다. 와,
전 해 대신 오빠 배 보러 왔어요.
<clears throat> 굉장히 현명한 선택일 수 있어요. 진짜. <laughs> 나는 해보러 한 번 가봤는데 이때까지 살면서 아, 그냥 힘들기만 하고 빡세기만 하고 진짜 차도 막히고 진짜.
신년맞이 야근 중이에요. 림보님 방송 보면서 견디는 중.
아, 제가 방송하고 있어 다행이네요. 다행이네요, 국헌님. 예? 국헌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옥상에 있네요. 일본 옥상.
배도디 보러 오신 여러분 모두 반가워요. 꼼비유때는
컴마왕이죠. 컴퓨터는 항상 컴마왕. 수학같이 정답이 정해져 있는.
림보님 저 저번에도
밑에 사운드 나죠, 여러분? 안에 있어요, 지금.
역시 덜렁에 힘덜렁 대단덜렁하다.
와, 위험했네. 스칼.
트월렁 후원창이랑 채팅창 저만 덜렁 안 뜨나요? 덜렁 컴퓨터는 덜렁.
아니, 새해부터, 아, 뭔 덜렁이 이렇게 많아, 새해부터. 야, 아니잖아. 아니, 새해부터.
구나 새해 복 많이 받으셈 Happy New Year 드웨 ZI 림 비오.
아니. 아, 우리 첫사랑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다른 분들은 잘 된다고요? 나 거만 그래? 잠시만요.
Happy New Year, everybody.
이 판 끝나고 내가 다시 만져볼게. 기다려봐. 이 판 끝나고 제가 확인해볼게요. 지금 내 거가 터졌나? 기다려봐요.
님들 어서 덜렁을 외치세요. 덜렁 새해부터 덜렁 같은 기분으로 시작하고 12시 정각이 덜렁 외쳐야죠.
그놈의 덜렁.
림보띠 새해 복 많이 받고 항상 잘 보고 있어요. 키읔 키읔.
아이, 감사합니다. 성진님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미쳤어. 나 난사 왜 이래? 뭐하냐? 어휴. 야, 그걸 왜 터뜨려, 이 자식아. 아, 미치겠네. 둘 다 죽고 싶어? 아, 별로 거래 안 되는구나, 별로. 제 임상태 왜 이러죠, 여러분? 큰일 났는데?
돼지바 덜렁덜렁 덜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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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둑이 덜렁거리네 커서 림보님이 되려 나이야 덜렁.
<clears throat> 자, 우리 0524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림보님은 30대지만 내년에 40대는 아닙니다. 고로 내년에 39세일 거예요.
<clears throat> 아닐 거야.
유튜브만 보다가 생방송은 처음 보네요. 할작할작 대장님 힘내요. 감사더런 고맙덜렁합니덜렁 다 57초 덜렁 남았군.
아, 우리 1204님 감사합니다.
덜렁은 사랑입니다.
고맙습니다.
히히히히. 내 마지막 남은 1,000원 덜렁으로 채운다. 덜렁교.
아, 죄송한데 뭐라고 하시는지 덜렁밖에 안 들려요. 죄송한데 뭐라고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덜렁밖에 안 들려요. 채팅방 안 보이는 거 여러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오류 걸린 거니까 좀 기다려주세요.
대장님 그럼 30대 후반은 1시간 30분 후에 되는 건가요?
채팅방 지금 보이고 있잖아요, 여러분. 화면 말고 채팅방 띄우면 되잖아요. 아이고, 저기 뛰어가네. 뭐, 왜 이러셨어? 뭐야. 뭘 줬어? 야, 저기서 난소리 쏜다고? 너무 잘해. 아, 핵이네. 아, 총알 막히는 거 봤어요, 방금 여러분? 소음인데 저래 박는다고? 핵이네. 머리 바로 터졌네. 아씨. 잡았. 핵이에요, 핵, 여러분.
구나 오늘도 출석합니다. 남해 쪽으로 해돋이 보러 가는 와중에도 림보님 보고 있는 나는 도덕책.
그렇죠, 도덕책. 아, 정말 감사합니다, 라라이님. 고맙습니다.
19세 여고생이셨으니 이제 파릇파릇한 20살 대학생 새내기인 건가요? 재수생인 건가요?
<gasps> 와, 핵쟁이 새끼 얼마나 자고 다닌 거야. 드링크를 12개나 들고 있어. 와. 내가 다 먹을게.
얼마나 짜고 됐으면. 와, 핵쟁이 새끼.
핵 쓸 거면 뚠뚠핵이나 쓰지 이 바보야.
뭐 나 왜 이래 많이 들고 있어. 나 지금 스팀이에요. 아, 짠짠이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여러분 된 게 아니라 아까 전에 채팅 그 창 멈춘 거를. 어우, 낙차가 어디까지. 오, 머리 맞다 방금. 한 번만 더. 어머, 머리 맞췄는데. 와, 드디어 나왔다 카고팔. 여기 원래 통곡 자리에요 여러분. 여기가 원래 통곡하는 자리예요 원래. 나 저 소음기 안 써요 저. 굳이 막 뭐 수합할 필요성도 모르겠고 그냥 대놓고 싸워요 저. 아, 우리 고길동님 구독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주 놀러오세요. 먹이가 서 있네요. 뭐야 이거? 몰카인가? 맞을까요? 맞을까요? 3, 2, 1. 3, 2, 1.
원. 저기 있으면 딴 데서 때릴 텐데. 뒤에서 올까봐 씨 겁나서 안 되겠는데 이거? 아, 철조망 맞았어. 아, 뒤에 있어요. 잠시만 싸움 났거든. 아, 삼뚝이야 쟤 씨. 머리 맞췄는데. 쟤 아무도 안 때려? 3층 저 대놓고 있는데?
잼나는 방송 응원합니다. 생방은 처음이네요. 물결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이 새끼들 삼뚝 진짜 씨.
오빠 팔에 피나.
와. 저 뭔 상황이야 이거 씨. 죽은 것 같은데 방금? 뒤에 애한테 카고 먹고 죽은 것 같은데요? 뛰어가네 저. 와.
와, 피 깎이는 거 봐. 씨, 조졌다 이거. 제발. 뒤졌어 이 새끼들. 어딨어 이씨. 머리 없는 게 나한테만 하네요 저거. 아까 3층에 있던 애 같은데? 소음기 SR 쓰던 애? 갑바도 없네. 와. 마지막 진통제가 되겠군. 아, 못 먹었네? 아이씨. 싸운다. 오케이. 밑에 있구만. 맞나?
첫판 치킨 물결표 유아.
좀 밑에서 사운드가 났는데? 이 나무 뒤 어딘가 있어요 지금. 이 세 개 나무 뒤 어딘가 있는 것 같은데?
덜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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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덜렁.
제 감을 한번 믿어볼까요? 아, 수류탄이 없네. 아, 갑바가 없어서 녹았어. 아, 제기랄. 갑바가 없어서 녹았어. 갑바가 없어서 녹았어. 와, 세 방에 죽었네. 와, 아깝다. 까비 까비.